엄마가 너희한테 편지를 썼거든?
나 조만간 편지 받았잖아.
응. 이거 같이 읽어봐.
응.
조금 붙어. 이거 같이 읽어야 되니까.
응.
응.
엄마 내가 받을래.
또 서로 막, 어? 서로 들겠다고 싸우지 말고.
응, 우리 집.
응.
아니, 언니.
귀엽지?
언니 나한테 너무 붙지 마.
응.
아니 그냥 이러고 있어. 뭐지 뭐지? 뭐지 뭐지? 짱 길어. 내가 생각했던 거 맞아. <laughs> 남자야? 아, 그래서 아빠가 계속, 아, 엄마 그래서 아빠에게 계속 기다리려고 했던 거구나.
눈치가 좀 있었네.
엄마 폰 그 갤러리 보다가 애기 사진이 나와 있었어. 거기 날짜를 보니까 2026 3월 몇 일로 적혀 있었어.
어른들한테 들은 건 아니고?
응.
어, 그랬구나.
그리고 챗GPT 옆에 임산부 뭐뭐뭐뭐가 적혀 있었거든.
벌써. <laughs>
난 다 해봤어. <laughs> 엄마 아기가 졌어? 진짜야?
자,
진짜야? 진짜? 메뚜기가 갑자기? 곤충이.
아빠가 넘기라면 넘겨. 여치 왔던 거 알지?
어.
여치 온 다음 날에 아빠도 이제 알게 된 거야. 여치가 챗GPT 물어보니까 이게 출산, 다산의 이제 상징이라고 하더라고.
갑자기?
그 조금 내려서 봐봐. 아니 그 팔을 좀 내려서 무릎에 올려놓고 봐. 자, 뒷장을 넘겨봐. 자, 임신 사실.
나도 이거 봤어. 그 종이 그거 이렇게 체크하는 거 파란 색깔로 하는 거. 그거 봤어.
어디서 봐?
갤러리 거기서.
우와, 근데 진짜 아기 가졌어, 진짜?
아니, 아직 넘기지 마. 여기 보면은 맨 위에 봐봐. 동그라미 친 거. 임신 사실 확인서 보이지? 두 번째 동그라미 허보영 보여?
응.
내년 4월 2일 날 나와.
3월은 아니었어? 응.
너네 그때 아빠 뭐해 했던 거 기억나?
응.
그래서 그때 꼬들고 그래서 축하한다고 사진 찍은 거야.
아.
천천히 한번 봐봐.
에? 머리랑 엄마 이게 뭐야?
아, 찍을까?
올챙이야? <laughs> 올챙이 같긴 해.
그 점 같은 거 있지? 원래 그만한 거야. 처음에 시작이.
2cm도 안 돼?
어? 어.
1cm도. 0.46cm래.
어.
아니 언니 1mm도 안 되겠지. 아니 1mm인데. 1, 2, 3, 4 한 요쯤 되는 거야. 진짜 안 같네. 엄마.
잠깐만.
피아노 아니야? 어? 피아노.
그 뭐냐, 피아노가 아니라 아기 심장 소리.
알아.
아, 어.
아니 여기서 <laughs> 이제 넘긴다.
어, 어. 음.
선생님.
엄마 아빠가 서명을 받았어.
예, 예, 예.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할머니, 위에 할머니 할아버지 있지?
뭐야? 응.
응.
이번 주 월요일. 오늘 수요일이잖아.
얘는 뭐야?
월요일 날 알았고,
응.
응.
그 파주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는 오늘 알았어.
진짜?
어.
그래서 오늘 받아온 거야?
오늘 그럼 이렇게 받은 거야?
음.
응.
그래서 이제 봐봐.
넘긴다.
아빠가 가서 받았대.
아니 그 서명 보면은 가운데 보면 이제 수연이 승연이 뭐라고 적혀 있니?
응. 응. 사랑합니다.
변함없이 사랑할 것이냐.
편이다.
그래서 셋째가 태어나서 걔만 이뻐하는 게 아니라 걔만 미워하는 것도 아니라 첫째, 둘째, 셋째 다 한다.
응.
이 봐봐. 오른쪽 봐봐. 오른쪽 보면은 동그라미 보여?
오른쪽이잖아.
아니, 아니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동그라미 보여?
남아.
남아.
어, 남자아이고 이제 그건 아빠가 만든 건데 이제 가족관계 증명서랑 어,
네. 김막둥은 뭐야?
맞아.
그래가지고 아빠가 내 말 개인정보 물어봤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김막둥은 뭐야? 김막둥.
이름을 안 지었으니까 이제 막둥이가 태어날 거다 해서 이제 그렇게
그
아이, 나 막둥이가 더
가지고 갈 거야.
아빠 도장 찍은 거 옆에 봐봐.
좋은데.
아빠 뭐래?
다둥이 책인가? 아빠가 만든 거지?
어,
내는 게 아니지? 응. 아, 내가 막둥이였는 게 더 좋았는데.
아빠가 띠 궁합을 봤는데,
양띠, 닭띠,
말띠에 나와.
말띠, 대응이 아닌가?
궁합이 좋다고 아빠가 뽑아놓은 거야.
아니, 무난에 나온대. 무난, 길, 아, 뱀. 응, 뱀, 뱀.
응.
여기 있다, 언니, 뱀.
뭐라는지 모르겠다.
아니, 말.
아, 그거는 좀 커서 봐도 돼.
말이고. 아,
아, 그건 알아.
그래서 아빠가 그때 기특하다고 하고, 전에 아빠가 너네도 엄청 화냈던 게 너네가 장난치다 엄마 배를 막 치는 거야.
아,
그래서 아빠 그때 너무 놀래가지고.
응. 아기 있어서?
어.
생선 머리가
내가 막둥이 했는 게 좋았는데.
아, 승연이 딸막둥이라니까? 승연이는? 승연이 영원한 막둥이야.
엄마, 근데 미안해. 좀 징그러워.
아, 그게, 왜냐면 이게 투영해서 보다 보니까
아기 때라서 그래.
음.
그렇게 나와.
지금 보면은 오른쪽 맨 위에 봐봐.
근데 커. 응.
다리 아니 다리 1 보여?
응.
다리가 X자 꼬고 있는 거야. 삼계탕처럼.
봐봐, 머리가 생겼지? 머리가 생겼지?
어.
응.
머리.
머리, 머리.
어,
그 밑에 보면은 팔 1 보여?
응.
팔, 일, 손가락.
1. 그것도 팔을 꼬고 있는 거야.
손가락 보여?
응.
응,
팔을 이렇게 꼬?
아니, 팔이 이렇게 X자로.
응.
응.
지금 삼계탕처럼.
이러고 있는데?
나는 삼계탕.
그러니까 옆모습 보면 확실히 사람, 사람
너.
여기.
머리지.
응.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어, 어, 옆모습.
이게 마지막인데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
응.
응. 새우 아니야? 엄마 진짜야? 근데?
근데 내가 눈치챈 게 첫 번째 엄마 배가 너무 나와 있는 거야. 근데 나는 처음에는 엄마가 이걸 넣고 있으니까 옷을 그런 건 줄 알았어.
어. 이거 엄마 배야.
앉아서 얘기해, 앉아서.
거의 지분이 많아, 엄마.
자, 앉아서 얘기해봐.
사실은. 엄마, 원래 배야.
근데 솔직히 조금 더 뚱뚱해진 것 같긴 해.
야.
<laughs>
이건 놀리는 거 아니야.
아, 사실적으로
어.
응.
좀 뚱뚱해졌어?
응.
근데 원래 뚱뚱했어.
야.
수연이는 어떻게 눈치챘다고?
나는 첫 번째 챗GPT 그 옆에 있는데 엄마 하는 게 뭔가 엄마가 막 검색을 하는 거야. 근데 처음에 이제 새 걸로 해 하는데 뭔가 옆에서 엄마가 넘기는 걸 살짝 봤는데 뭔가 있는 거야. 그래서 혹시나 지금도 있나 하고 딱 봤는데 있어.
아, 나 그거 얘가 챗GPT 가끔 쓸 때마다 혹시 내역을 보진 않겠지 그랬거든. 안 보는 줄 알았는데.
뭐 임산부 찜질 이런 거 검색했던데.
아,
자, 아빠가 이제 하고 싶은 게 있어.
응.
자, 미래에 태어날
응.
어.
동생한테 한마디씩 한번 해보자.
어.
아빠랑 목욕탕 가.
끝?
어.
야, 너는.
아빠랑 잘 놀아. 권투 싸움하고
어.
한 번씩 맞고,
태권 한 번씩 맞고 술 한잔 하면서 <laughs>
<laughs> 머리끄댕이 집어 잡고 막 잘 싸워봐.
그리고 목욕도 하고 개털 만지고. <laughs> 나 좀 민망하긴 하다.
아, 그래?
좋은 거야? 근데?
자, 너네 지금 기분이 어때? 이게 감정과 기분.
놀라워. 놀라.
놀랍다.
뭔가 내가 계속 생각하던 게 엄마가 처음에는 몰랐잖아.
서프라이즈?
내가 그 치즈집에 봤어도. 그러니까 혹시 엄마 그게 의심되니까 임태를 하기 전에 그거를 물어봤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
아, 임신 테스트기.
임태가 뭐야? 그런 것도 알아?
엄마 임태했어? 했으니까 알겠지? 아.
그래.
엄마가 또 애기 때문에 애기 돌보느라 바빠져도 너희들한테 신경 많이 쓸 거니까 같이 잘 지내보자.
이름에서 나오겠지. Yes.
그리고 밥 한 공기가 있으면은 세 명이 나눠 먹는 게 아니라 아빠가 밥을 세 공기를 만들 거야.
응.
그 말은 사랑이, 너네 주는 사랑이 한 공기, 두 공기가 아니라 세 공기로 만들 테니까 너네는 똑같이 받을 거야.
맛있겠다.
음.
엄마 근데 나
승현이 왜 울어?
몰라, 내가 괜히 그 말했나? 우리 더 재밌어지는 거.
일어나. 일어나.
보면은 이 임신 확인서예요.
어. 임신했어?
예, 보영이가 8월 8일 날 임신을 했어요. 예. 근데 이 여치가 8월 17일 날 왔는데 다음 날 알게 됐어요. 예, 이제 보영이가 임신을 했어요. 일단은 내년 4월 달에 출산입니다. 예.
예정일이.
예. 그래서 이건 의사로부터 받은 이제 그 확인서고요. 네.
선서 우리 김진광 할아버지
박순자 할머니는
잠시 후 셋째 성별이 공개될 때 딸이든 무관하게 이 소식을 함께 기뻐하여 환호의 박수와 바다 같은 웃음과 함께 따뜻한 축하의 마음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아들이든 또한 첫째
김수영과
둘째 김수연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베풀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기쁨과 설렘을 안고 이 순간을 맞이하며 선서합니다.
2025년 9월
오늘이 22일입니다.
22일
22일 선서인 김진광 할아버지.
박순자 할머니.
네, 자, 이거는 여기 보시면은
뭐야?
아, 남아 아들.
아! 대한민국 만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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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조용 조용. 아직은 일러.
아유, 아유, 세상에.
아직은 일러.
아우, 나, 아우,
자, 이게 보시면은 엄마 잠깐
어,
세상에.
여기 보시면 이제 남아예요.
음, 음.
남자고요. 이제 요건 제가 편집을 했는데 그 보영이한테 한마디 이제.
아유, 아버지, 아버지.
아. 우리 보영이 사랑해요. 건강하게끔 애기 잘 돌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도.
보영아, 수고했다. 아유, 그동안, 아유, 내가 <laughs> 하여튼 축하하고 더 내가 너 더 보필해 줄게. 응? 걱정하지 말고 너는 네 몸만 생각하면 되는 거야. 내가 남은 힘까지 내가 너를 갖다 확실하게 밀어줄게. 축하한다. 그리고 여전히 수연이 승연이가 첫째니까 걱정하지 마.
아, 건강관리 잘 신경 쓰세요.
자, 자, 마지막으로 이제 태어날 이제 손자에게,
응, 응.
아,
손이 아닙니다. 손자에게.
아, 우리 손자님 정신건강, 육체건강, 모든 건강을 풍부하게 가지고 태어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미래의 손자야. 할머니가 68년을 기다렸단다. 그러니까 건강하고 씩씩하게만 커다오. 그냥 너의 아빠만큼만 크면 돼. 그냥 건강하게만 크면 된다. 사랑한다.
자, 여기까지만 할게요.
I love you.
<laughs>
어머, 어떡해.
어, 어유 잘했네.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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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했다.
아이고, 잘했네.
어머, 어머, 웬일이야.
네, 그래서 이제 보영이가
어,
어머, 너무 잘됐다.
임신을 알게 됐어요. 8월 8일 날.
어, 어, 잘했네.
어,
내년 4월 2일 날 출산합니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어머, 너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네, 출산을 하는데,
어, 음,
이거 해야지.
네, 네, 같이 읽어주세요, 아버지.
선서. 이거 우리 허경 할아버지와 안미영 할머니는 잠시 후 셋째 성별이 공개될 때 아들이든 딸이든 무관하게 이 소식을 함께 기뻐하며 환호의 박수와 바다 같은 웃음과 함께 따뜻한 축하의 마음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예.
또한 첫째 김수현과 둘째 김승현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베풀 것을 다 굳게 다짐합니다. 기쁨과 설렘을 안고 이 순간을 맞이하며 선서합니다. 9월 24일
24일 선서인 허경.
안미영 할머니.
<laughs> 자,
응. 어,
어, 잘했다.
네.
잘했네.
너무 잘했다. 천생아. 애썼다, 야.
네, 이제 남자아이로 하고 또 저희가 늦게 오늘 말씀드리는 이번 주에 말씀드린 이유가 월요일 날 제가 통보를 받았는데
어, 응,
음,
이제 그 염색체 이상으로 이제 이게 떨어지는 애들이 나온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한번
음,
어, 보영아.
좀
어, 나 진짜 너무 고맙고,
음.
네.
너무 애썼고, 건강하게 잘 낳는 게 중요하니까 건강 잘 챙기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전화해 맛있는 거 해줄게.
네.
사랑해.
미투.
<laughs>